다니엘 삼백사십 예심찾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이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 저희 교회에서는 추수감사주일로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주님께서 여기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날로 진정한 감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제 듣고 깨달았습니다. 날마다 주님 앞에 감사하는 나날들 되도록 주님 함께 하옵소서. 오늘 권사님을 통해서 기분은 나빴지만 또한 하나님께서 저희의 생활을 정리해 주시는 듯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하지 않아도 되는 일에 시간을 뺏기니 권사님의 입술을 통해서 저에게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오빠 막내딸이 저희 집에 놀러 왔습니다. 할머니가 여기 계시니 할머니를 뵈러 왔습니다. 주님 이렇게 무사히 저희 가족이 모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주 안에서 평안히시고 내일 새벽에 주님 앞에 무릎으로 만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